후보씨, 당신 언제 입사하셨어요?
싫어요. 기억 안 나요, 저.
최근에 왔죠?
생각보다 최근이요? 얼마 안 됐어요, 저.
맞췄네.
같은 병실 왔을 때 너무 도키도키 두근두근 거렸달까요?
우리 오빠 넘보지 마요.
그냥 팬으로서 좋아한 거예요.
반찬이 그 이녀석 빡빡인가?
아니 뭐 아무튼 일단은 뭐 그렇게 됐어요. 저희가 진짜 별거 없었어요. 근데 별거 없었는데 좀 충격적이긴 하죠.
그리고 뭐 그나마 있는 게 이 반입 금지 물품들?
맞아요.
약재.
두 분 다 하셨나요?
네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예, 저희 차례구만요, 청소 씨.
예.
근데 저희는 진짜 별게 없었습니다. 이게 좀 민망할 정도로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선은 그 저희가 원장실부터 갔었거든요. 네, 원장실에 그 원장님 그 테이블에 이 아트 나이프랑 니퍼가 있는 걸 봤습니다.
네.
이거 뭐 어디에 쓰시는 거죠, 원장 선생님?
아, 제 취미가 프라모델 조립입니다.
아,
거기요. 거기 피규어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 두 개가 있었다라는 점. 그리고 그 원장 선생님 방에 나오는 그 휴지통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이 갈색 약병이 있는데 여기 잠깐 이리 와가지고 여기 이 라벨을 조금 보시겠어요? 이 UTK라고 이 적힌 게 있는데.
그 사진 찍어놓은 거 있어요. 사진 찍어놓은 거 여기 위에 설치하시면 돼요.
예, 아 맞아 맞아. 그 크게 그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여기.
군대 이름이요?
이게 그 어떤 약인지 저희는 모르다 보니까 이 병이 이게 있더라고요. 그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울트라 K 약조?
아니 당연히 그냥 약이죠, 약.
이게 무슨 약이에요?
UTK?
아니 약입니다, 약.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약이냐고요?
무슨 약인지 알 거 아니에요.
아니 약을 약이라 하지 뭐라고 해요.
아니, 어떤 효과가 있는-
그러니까 약 중에 뭐 무슨 약이냐고요? 생리통 약인지 진통제 약인지 뭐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탈모약인지.
아, 설마 그 약인가요?
어떤 약?
그건가요?
연세도 연세시겠다.
그지.
그렇지. 아.
자, 프라이버시 넘겨주죠.
맞나요?
진짜 그건가요?
그래도 확실하게 짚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니면-
이거 중요합니다.
아니 이거는 사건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약이에요.
울트라 머리카락?
사건과는 정말 관계가 없는 약.
아니 탐정님 그래도 이거는 약이 나왔는데 이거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울트라 키? 울트라 키?
이따가 뭐 약의 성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진중하게 물어볼 시간이 있으면 그때 물어보겠습니다.
울트라.
지금은 말하지 않는다고 하시니.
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저희가 간 곳은 그 그룹 이제 그 치료실 거기였는데요. 근데 거기에 그 갑자기 정말 뜬금없이 보이나요?
어, 뭐야?
뜬금없이 벽이 뜯어져 있는 곳이 있어요.
어잉?
아주 수상하게.
벽이 뜯어진 겁니까?
예.
커튼도 이상한데?
그러니까 벽이 뜯어져 있어요. 저 블라인드 그거고 이 벽이 뜯어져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로 제가 얘기할 게 있습니다. 이거 제가 처음에 입사할 때부터 이게 뜯어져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무 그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엄마님은 모르시겠지만 다른 근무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뜯어져 있는 거 알 수 있지 않나요?
저희 병원이 노후화돼가지고 벽이 좀 뜯어졌어요. 왜요?
아유, 병원이 그냥 구린 거.
아하.
아무튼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저희 책장에서 청소 씨가 찾았는데 이 기초 전기 공학이라는 이 요게 있더라고요.
어?
그 아까 전에 전기
이 벽-
후보.
전기 후보님 그 전기 자격증 있잖아요.
네. 전기.
왜요, 왜요?
이거 후보님 책이에요, 보호사님.
예.
본인 거라고요?
잠깐만요. 제 건가? 잠깐만요.
아무튼 이거를 발견했는데 여기 지금 오른쪽에 노란색에 이거 조그만한 거 보이시죠?
예.
이게 책갈피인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죠?
씹덕이었어요. 이거
나잖아.
어?
나다 나다. 나잖아.
저거 제 거예요.
아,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찾아줘서 고맙습니다. 소라짱.
아, 여기 거였어요?
아, 한환자님 것이었어요?
아니 근데 그 책은요? 책도 그러면 한 환자 거예요?
책을 왜 읽으셨어요?
그 책갈피에 썼다는 건가요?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제가 깜빡했었는데 그 제가 이제 주로 즐겨 보는 만화 중에 히로아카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카미나리 덴키라는 친구가 있어요.
아이고, 그게 뭐야.
그 녀석이 이제 초능력을 쓰는데 그 초능력이 이제 전기화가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전기공학 책을 읽었어요.
뭐라고?
아유, 저 책갈피 찾아주셔서 고마워요.
이 용의자에 이렇게 환자들이 있는 게 맞아요. 나는 진짜
요코사마.
아니 나는 무슨 말인지 이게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나 미쳐버릴 것 같네, 이거.
뭐 쿠미자? 그래서 우리가 찾은 건 또 이건데 이제 또 추가로 이제 그 그룹 구치료실 앞에 그 이 양청소 씨의 이 기름 걸레가 있더라고요.
예, 그건 제가 그냥 제 청소 도구예요, 저거.
응. 그래서 저희가 찾은 것들은 이건데 조금 정보가 다른 팀에 부족하지만 또 열심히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진짜 이게 끝입니다.
예, 그쵸.
뭔가 없더라고요. 이거 니퍼랑 이거 나이프 사용할 만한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벽에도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없을까요?
손님이 말해주세요.
그런 거? 그 이게 아무래도 불이 났던 거니까 또 왠지 기름 걸레 같은 거에다가 그 양청송님이 그러셨잖아요.
네.
그 기름 그거 청소할 때 쓰는 거라고.
그치.
저기다가 묻혀놓고 바닥에 그 다 묻혀놓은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 이걸로 뭐 기름 닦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예, 저게 언제 쓰는 거냐면은
저거 그거 아니에요? 나 그거 봤어. 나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기억나는데.
맞아.
강당 같은 거 반딱반딱 닦는 거 아니에요? 저거?
국민학교 때
냄새 좋잖아.
맞아요. 이게 여기가 병원이잖아요.
냄새 좋은 거.
그 환자들이 자꾸 뭐 이상한 그림을 자꾸 그려. 그래갖고 그거 지우려면은 저만한 게 없어요. 그래갖고 저걸로 이렇게 박박박박 이렇게 지워야 돼요.
그림을 그린다.
뭐 유성펜 막 이런 걸로 막 이상한 뭐 아우, 내가
그걸로 기름 빠딱빠딱 해가지고 저거 불 붙은 거 아닙니까?
아니 좀 그건데.
브리핑 시간이 끝났습니다.
끝났네, 끝났네.
플레이어들은 각자 준비실로 들어가 정리 시간을 가진 후 탐정 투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 투표할 수 있는 게 있어?
아니 이게 뭔가 이거 되게 보잖아? 그러면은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 후보가 나한테 제일 이상해. 왜냐면은 아까 전에 그 소방 그거 관련 나왔을 때 이 내가 분명히 그 청소하다가 그 점심 먹고 나서 뭔가 그 복도에서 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가봤더니 그 소방점검 나온 그 소방대원이랑 저 후보님이랑 얘기하는 걸 내가 봤거든. 그러니까 그거랑 아까 그 자료랑 내가 봤을 때는 그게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보호사님께서 뭔가 얼버무리는 것 같았다 이 말이지 내 말은. 이 뭔가 이상하다니까.
일단 저는 제가 이제 가장 엘리트 코스를 밟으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전공 서적이 하나 있는데 그 명탐정 코난 95페이지 34줄에 가장 범인인 것 같은 사람은 범인이 아니다 라는 약간 중요한 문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범인이 가장 맞을 것 같다라고 밝혀지는 두 사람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주엄마랑 종기가 있죠. 그리고 염 여친, 이미 살인을 해본 두 명의 용의자가 있는데 두 명의 용의자는 전공서적에 따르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현재로서의 정보에서는 배제를 잠깐 해보고, 지금 불이 난 게 적어도 난방기 때문인 것 같은데 난방기에서 불이 나게 하게 하려면 난방기 전기 쪽을 좀 알아야 되는데 처음에는 후보호님이 굉장히 의심스러웠어요. 왜냐면 전기 자격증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후보호님의 책을 한 환자도 읽은 적이 있어. 그 정도로 약간 책이 누구나 볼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어서 그 책을 지금은 한 환자가 본 걸로 책갈피가 발견이 됐지만 사실 다른 원장이나 아니면 눈 간호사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한번 물어봐야 되는데 둘이 같은 시간대에 박 작가의 격리실로 이동한 시간이 있어요. 후보 8시 반부터 9시, 눈간호도 마찬가지로 격리실로 이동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두 사람이 마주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아무튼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차피 불을 질렀을 때
정리 시간이 끝났습니다. 탐정은 투표장으로 이동해 범인으로 의심 가는 플레이어에게 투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불을 질렀을 때 네?
탐정님, 준비되셨으면 투표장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불을 질렀을 때 개인적인 느낌에는 아까 이 말했던 그 두 명이 마주치는 시간에 눈 간호사가 후보한테 뭐 이따가 밤에 한 번 더 봐줘요? 라는 이야기를 했다면 굉장히 눈간호가 의심스러워서 그걸 물어보고 싶은데 아직 못 물어봤기 때문에 우선 애매하긴 하지만 이럴 가능성을 생각하고 눈 간호로 하겠습니다.
까먹었어가지고.
네, 제가 얘기했어요.
지금부터 박 작가를 살해한 정신병원 살인사건의 진범을 찾는 현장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신문실로 와야 되는데? 잠깐만. 그쵸. 물어볼 게 있어. 이게 가장 중요해.
무슨 일이시죠?
아, 반갑습니다.
탐정님?
후보님.
네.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제가 알리바이 검증을 하다가 그 여기 후보님의 시간대를 보면 <clears throat> 8시 반부터 9시에 박 작가님의 격리실로 이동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죠?
근데 그 시간대에 동일하게 눈간호사님도 박 작가의 격리실로 이동했는데 혹시 두 분 격리실에서 마주친 적이 있습니까?
그죠? 눈간호랑 같이 갔으니까요, 저희는.
아, 두 분이 같이 가신 거예요?
네.
그러면 뭐 눈간호랑 이제 박 작가님에게 약을 투여하거나 하면서 뭐 따로 이야기 나누신 건 없습니까?
네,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눈간호가 이제 퇴근한 후에 조금 있다가 뭐 몇 시에 박 작가님을 확인해 달라고 하거나 그런 부탁 따로 없었습니까?
오히려 반대였죠?
반대였다고요?
아, 반대는 아니고,
음.
그냥, 네, 항상 그랬어요, 그 작가는.
아, 항상 이제 뭐 몇 시에 뭐 이제 자긴 퇴근하니까 확인해 달라는 얘기를 항상 했다?
아니요, 그냥 미친 사람이었어요.
아니, 그러면 뭐 후보님은 보통 밤이나 이럴 때 격리실 이런 거 자주 확인하시나요?
진상이었어요. 그죠. 저도 뭐 순찰 같은 게 일과니까. 뭐 화재도 순찰하다가 발견한 거고.
보통 그 순찰 시간이 정해져 있나요? 아니면 하고 싶을 때 하시나요?
보통은 정해져 있죠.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끝인가요?
가보십시오. 네.
네.
정해져 있는 시간대가 있다. 정해져 있는 시간대가 있어.
정이라서.
자, 일단 얘를 한번 볼까? 핸드폰을 갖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네.
혹시 핸드폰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음성 메모 때. 개진상. 도대체 막화 원고를 언제 가지고 와? 위에서 난리야. 네가 할 수 있다며. 믿고 맡겼는데 장난해? 나까지 잘려. 이번 주 안에 못 가져온다? 그럼 다신 이 어깨 발도 못 내려. 너 무슨 수를 써가지고 가지고 와? 개진상이 누구죠?
그거 잠깐 저한테 주시겠습니까? 아, 이거요? 이거.
예.
이 개진상은 그 제가 다니던 직장 상사님이십니다. 상사님이.
문자 내역이 이틀 전인데 혹시 이 청소 일을 하기 전에 언제 그 전 일을 관두셨죠?
예. 아, 저요? 저는 사실 이 청소일 하기 바로 직전에 예, 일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리고 여기로 왔습니다.
청소 일은 그럼 언제 시작하신 거죠?
청소 일은 시작한 지가 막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한 달?
한 달 정도.
예, 한 달 정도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핸드폰 확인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나 아니에요. 나는 그냥 여기 그냥 청소 그냥 온 건데. 여기는 내 방인데. 여기서부터 뒤져야겠다. 이거구만. 이걸 열어본 거구나. 전기기사.
양청소님, 양청소네 팀이 그 이 열쇠 발견했었나요?
아, 네. 아, 아니요. 저희 아닙니다.
아, 혹시 핸드폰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여기.
뭐 제 핸드폰도 드릴까요?
아, 네, 저도 볼게요.
그 삼환자, 환환자, 산환자, 한환자님 어디 갔어? 한환자.
어?
보호사님, 빨리 2층으로 컴박. 박환자 또 시작했어.
그
방금 옷 갈아입는데 그냥 뒤졌으면?
잠입하셨었어요?
예?
스파이예요?
제가요?
그 박 작가님 원고 빼돌리려고 저희 청소하신 거예요?
여기도 했고
아, 아니요. 아닙니다.
여기에 이걸 묻혀.
아닐 수가 없는 내용인데요.
잠깐 혹시
2월 11일
내가
얘기 좀 하실 수 있을까요?
사건 발생 이틀 전에 이제 이런 문자를 나누셨군요.
아, 이게
쓱싹 쓱싹.
네.
박 작가님이 아니시고요. 제가 전에 다니던 회사의 상사님입니다.
쓱쓱쓱. 아, 나 이거 뭐야?
이 개진상님은. 박 작가님이 아니세요.
아니, 그 상사님이 이제 그 양청소님한테 원고 언제 가져오냐 한 거 보면 양청소님이 이제 내가 이 잠입해가지고 박 작가 입원한 병원이 잠입을 해서 이 사람 콘티랑 원고들 빼돌려가지고 내가 뭐 갖다 드리겠다 뭐 컨택한 거 아니에요?
거짓말 하시면 안 될 텐데.
맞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실은
제 핸드폰 돌려주시죠.
제 얘기는 안 들어주시나요?
아, 뭐 얘기할 게 있나요? <laughs> 맞습니다 말고.
저도 볼게요 이거. 잠깐만요.
그게 뭐 제 얘기는 딱히 없을 텐데.
여기 후보가 시설 점검 중이라고 한 거 알면은 이 후보가 그 소방 그거 한 것도 알고 계셨겠네요?
예, 뭐 제 담당이 아니었으니까요.
근데 아까 저는 얘기할 때 왜 문간호님은 얘기 안 하셨어요?
아, 그거요?
네, 여기 보니까 알고 계셨는데.
그거 뭐 그냥 별 중요한 얘기 아니니까 저 아니면 후보님이 하시겠죠. 뭐 원장님이 할 짬밥은 아니시니까.
근데 보니까 후보사가 그 박 작가를 싫어했던 거를 알고 계시는구만.
솔직히 뭐 제가 안 싫어하잖아요.
아니 그것도 알고 뭐 점검했던 것도 알고 이런데 이것도 다 이거 비밀로 하고.
저는 안 싫어하는데요. 그리고 후보님이 싫어하시는 게 이제 박 작가분이 그 발작이 있으셔가지고 그 발작할 때마다 이제 보호사님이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좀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렇긴 한데 그 마지막에 점검 간다고 했던 것도 아 나랑 똑같이 아는 사람인데 한 명은 말하고 한 명은 말 안 한 게 조금 찝찝하네.
아, 까먹고 있었어요.
까먹을 수가 있나 중요한 거를. 일단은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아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똑똑해? 어? 다른 사람들은 눈치 못 챘는데 저 간호사는 왜 이렇게 예리한 거야? 어떻게 알았어? 이거 핸드폰만 보고 어? 그냥 전 직장이라고 말하면은 그냥 전 직장인 줄 알았는데 어떻게 알았지? 절대 모를 줄 알았는데 뭐가 없네. 여기도 날파리가 있네. 굳이 그 날파리가 이렇게 한 군데만 이렇게 막 있는 거 보면 여기다가 쓰레기 시체 유기한 거 아니야 이거? 엄마 깜짝이야. 아우, 아우 이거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진짜. 아우 시체 얘기하고 있는데.
예, 걔다.
받았어요. 가죠.
가자.
깜짝이야. 집에 한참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그니까 이렇게 있는 거야. 어우, 저 여자는
그렇네.
허술해진 거에서 안 바뀌는데 저는.
열쇠 따봐, 열쇠 따봐.
어, 열쇠?
안
열쇠 안 되는데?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계속해봐, 계속해봐.
나 이거 좌클릭으로 한번 깨볼게 아예.
아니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좌클릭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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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다.
나왔다.
어, 일회용 알코올 솜이 나왔는데?
저는 손톱깎이 세트.
잠깐만, 여기다 교환해보자. 여기다.
이거 부셔도 되는 거예요?
간호사님 그거 손톱깎이 그거 여기 반입돼요?
몰라, 그건?
자, 내가 보고 올게요.
손톱깎이 세트는 반입이 안 되는데?
일회용 알코올 솜이랑
안 돼요. 날카로운 잠깐만요.
안 돼.
여러분 여기 격리실로 와볼래요?
네?
예.
왜 안 열려?
미단지.
예.
아 자 <laughs> 여기 끊겨져 있는
나오세요.
그래, 이걸 깐 사람이 뭘로 깠냐가 중요하지.
이게 저희는 니퍼라고 생각했는데 이걸 이제 손톱깎이 세트로 깐 거죠.
어디서 나왔어요, 그거?
뭐요? 저희 지금 왔어요 이거. 아 여기 이거.
네.
그러니까 불이 난 이유가 이거요.
그리고 알코올 솜도 나왔다고 했죠.
네.
알코올 솜을 발랐네. 바른 상태로 저거 키게 했네. 이 에어컨을, 난방기를.
그래서 타닥타닥 불이 붙었네. 그리고 아까 한 환자가 말했죠. 그 이거 모방 범죄 같다고. 근데 제가 간호증이 있거든요.
제가 말했습니다. 네.
제 간호증으로는 환자들의 진료 기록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진료 기록 중 그 한 환자를 열어보면 한 환자는 결벽증에 망상증이 있어요.
결벽증이 있다고요? 망상증.
망상증으로 난 이 모방 범죄를 한 거지. 그 만화에 과몰입을 한 나머지 씹덕이잖아요, 우리 한 환자가.
그럴 리 없어.
그러다 보니까 과몰입을 해가지고
그럴 리 없어.
혹시 눈가는 그 환자 기록 보는 법이 뭐 저도 알려주실 수 있나요?
환자 번호로 한다는데?
이 간호증 받아보시면
네.
제 이야기 한번 들어주실 분.
아, 그 번호를 입력하면 되거든요.
번호 저 한번
후보가 범인이에요.
한 환자가 74
여보세요?
74
저기요 여러분.
84
후보가 범인.
84
11
왜요?
11
염여친이
라이센스 이거 복사한 것 같아요.
염여친이
474241
474241.
똑같다니까요?
네. 그리고 박 작가가 661519.
라이센스가 두 개씩 있는 거예요.
661519.
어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사진 제가 드릴까요?
저봐.
아니 보호실 가도 저 사진 플러스 뒤에.
숨겨지네, 이거?
저 아니 라이센스 뒤에 표지가 똑같아. 다른 사람을 위장한 거 아니야? 최소한 사람이 복수하려고 들어온 거지.
네? 뭘?
양청소 씨 핸드폰 좀 봅시다.
아, 예, 여기. 저도 핸드폰 좀 볼게요.
예.
뭔 얘기한 거예요? 뭐야 이 사람?
아니 후보 어디 갔어?
직장에서
또
후보
돌아버릴 것 같아. 어떻게 참아야 할까? 참지 말고 스트레스 원인을 없애버리면 됩니다.
왜요? 아니 이 양반 청소부가 아니었네? 편집부였어?
전 직장이에요. 전 직장.
근데 지금 원고 가지러 온 거 아니요?
어?
그쵸?
오, 어떻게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그니깐요. <laughs> 저 그거 원고 받았어야 되는데 그러려고 굳은 일까지 제가 저희 집도 청소 안 하는데 제가
후보씨! 후보씨 찾았어요.
왜요, 왜요?
후보씨!
싫어요.
당신 언제 입사하셨어요?
기억 안 나요, 저.
여기요.
최근에 왔죠?
생각보다 최근이죠? 얼마 안 됐어요, 저.
<laughs> 맞췄네.
응?
당신 라이센스가 두 개씩 똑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양청수 씨 핸드폰 좀 봅시다.
예, 아, 예.
들켰어.
여기요.
제 것도 드릴게요.
저도 주엄마님 것도.
예.
생명보험금 수령 이 아줌마 봐라.
조금 달콤하긴 했어요.
이 아줌마 봐라 이거. 이 아줌마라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감이 그래.
아니죠.
감이 어?
양청수 씨 봐봐요. 지금 이 화재가 어떻게 나왔는지 지금 이게 딱 나와 있잖아. 나는 근데 신나로 죽일라 했는데 나는 이제 못 죽인 게 된 거예요. 나는 이 없어, 이 연결고리가 이게.
예? 증거가 안 나온 거겠죠, 어머님.
그렇게 생각하겠지 뭐.
어머님.
만화 원고? 잠깐만. 어?
아니, 의심스러운데 만천콘? 내가 아는 만천콘은 그럴 리가 없는데.
만화? 이 만화 원고가 설마 박 작가의 만화 원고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렸잖아요, 어머님.
유명한 인간!
간호
네? 이미 이제 저렇게 돼서 이제 만나 뵙지도 못하고.
뭐야, 간호 핸드폰은 왜 당신이 들고 있어?
그러면 양청수 씨 이거 이 콘티는
간호사님한테 빌렸는데 그분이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저도 주세요.
그
그거
이거는 본인이랑 관련 없어요?
간호사님 오시면은 주시겠어요?
예, 이건 제가 찾는 건 이게 아니에요.
그리고 환자 기록부도 좀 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은 그 미호크 당신의 핸드폰도 좀 받을까요?
내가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이 개진상한테 어떤 소리를 들으면서 참고 참다가 여기까지
얼마든지 뭐라고?
환자 기록부 어디있어요? 환자 기록부.
기어왔는데, 이씨.
지금 여기
아니 근데 좀 무리한 게
죽어버리면 어떡해, 이씨.
미호크한테 줬어요.
기록부.
원고 내놔.
후보.
나 잘린단 말이야.
아니 원고 받으려고? 그러면 원래 직업이 뭔 거예요?
저는 요.